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
네. <laughs> 이번 시간에는 부부 금슬이 좀 좋아지는 물건 같은 게 좀 있을까요?
물건은 좋아지는 물건이나 비방이나 뭐 이런 건 여러 가지 좀 있어요.
네, 예.
예. 근데 적극 권해드리진 않습니다.
음,
왜냐면 살아가면서 서로 암만 지지고 볶고 사는 세월이 서로 틀려요.
네, 그렇죠.
각자의 27년이나 내지는 30년이나 내지는 40년이나. 예? 뭐 재혼한 분들도 그렇고.
네네,
근데 재혼한 분들 한번 여쭤볼게요.
네.
이 첫 번째 남편이랑 헤어져갖고 두 번째는 굉장히 잘 만난 것 같죠?
뭐 그렇게 생각을 했기 때문에 뭐 다시 재혼을 한 거겠죠.
근데 두 번째 어떻든가요? 똑같거든요.
음,
근데 모든 거는 자기 스스로 또 마찬가지야.
음,
여러 이 비방보다 제일 좋은 게 한 가지가 있어요. 인간의 지혜가 가장 중요해요.
음,
서로 어떻게 맞춰서 어떻게 서로 모자란 부분을 채워줄 것인가가 가장 중요한 거지.
음,
그거를 신한테 기대갖고 부부 금슬이 좋아지고 이런 건 없어요. 왜냐면 서로 다른 습들 때문에.
음,
응. 근데 만약에 이 사람들이 아무 문제가 없이 잘 살아야 되는 관상이나 뭐 잘 살아야 돼.
네,
이 사주상으로 이 사람들은 이별수도 없고 웃으면서 살고 자식도 많아. 근데 맨날 싸우고 자식도 없고 막 그래 지질이 가난하고 복도 없고 막 그렇게 사는 또 그런 분들이 계세요.
음,
이런 경우에는 조상에 또 얽히는 어떠한 부분들이 또 있어요.
음,
그런 거를 또 저희들은 그런 걸 이렇게 풀어서 둘이 진짜 엄청나게 잘 살게 만들어주는 거지. 뭘 비방을 쳐서 뭐 이렇게 해갖고 물론 되는 경우도 있어요.
음,
근데 가장 중요한 건 그래요. 인간의 노력 없이 부부 사이가 금방 불붙듯이 좋아지는 건 없어요.
음,
근데 해법은 이 선생님들이 뭐 비방을 해라, 뭐 부부 금슬 좋아지는 뭐 굿을 해라, 아니면 내지는 부적을 써라, 막 이런 것보다는 어떠한 인간이 살아가면서 인간의 지혜를 좀 불어넣어줬으면 좋겠어요. 그게 비방이고 방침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서로가 살아왔으면서 앞으로 안 살 거면 모르되 서로 이 살아온 지혜를 좀 말씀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
음, 네. 음.
저희는 때로는 또 상담을 하다 보면 인간의 지혜를 또 가르칠 때가 있어요. 그래서 공부를 또 이 보살 법사님 좀 많이 하셔야 돼요.
그렇죠.
때로는 이쪽으로다가 다 해결할 수 있는 게 있는 반면에 없는 것도 많거든요.
음.
그래서 이제 상담이라는 게 꼭 조상의 이런 상담 뭐 이런 거보다 인간의 상담도 상당히 많이 해요.
음.
그러면 인간병도 또 같이 서로가 공유하면서 같이 고쳐갈 수 있는 직업이거든요, 저희가.
네.
그러니까 어떠한 여러 가지 비방을 해갖고 그거를 맞춰가려고 애쓰시지 마시고 그냥 서로 존중하면서 서로가 이제 낮춰가면서 서로 맞춰가면서 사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